이런 걸 써놓고 그 꼭 이걸 제목으로 써보고 싶다고 생각을 했었거든요.
네. 네네.
근데 원래 주제는 그 손톱 왕, 왕자가 공주한테 그 공주가 저 달을 보면서 저 달을 갖고 싶다 했는데 왕자가 주지 못하니까 그 달 모양의 브로치를 선물한 그런 내용으로 쓰고 싶었는데 도저히 네.
어. 네. 어. 네. 네. 어. 아. 동화, 동화 같은 내용이네요.
<laughs>
어, 진짜?
쓰다 보니까 어려움이 좀
네, 어, 도,
어, 네.
많아가지고.
도저히 네, 이번 그 앨범에 어울리지도 않고 나오지도 않아서 그 크레센도 모양으로 어, 내용을 써서 작업을 했고요.
네. <laughs> 음. 네네.
그리고 저희 평소에 친하게 지내던 대학교 선배님들과 같이 작업을 해서 예빈이랑 아주 편하고 재밌게 작업한 것 같습니다.
아, 네네. 어, 너무 좋은 내용인 것 같아요. 또 우리, 어, 우아라는 이렇게 밝고 중독성 강한 노래가 있는 반면에 같은 앨범 안에 우리 또 주은 양과 예빈 양이, 어, 그렇게 또 각고의 노력을 해서 만든 노래들이 있다는 거 한 번씩은 또 찾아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고요. 희연 양 오 분만이라는 노래도 참여 희연 양 하셨잖아요. 네, 그 노래 얘기도 간략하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네, 어, 이번에 저 수록곡 중에 오 분만이라는 제 자작곡이 있는데 이제 피터팬 작곡가님과 함께 작업한 곡입니다.
아이돌. 네.
아, 오 분만이라는 곡은 이렇게 좋아하는 사람 또는 이렇게 함께 있거나 재미있는 사람이 있으면 오 분만, 우리 오 분만 더 같이 있자, 약간 이런 거 있잖아요.
아, 어, 그, 어, 그 내용이에요?
네, 간질간질한 내용.
어머! 어, 은큼해.
네, <laughs> 아, 그런 내용을 담았는데 이제 연인분들 혹시 혹은 또 좋아하는 사람, 또 연, 어, 썸 타는 연인들을 위해서 제가 쓴 곡입니다.
네. 네. 음.
오 분만.
오 분만. 아, 일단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만한, 일단 저는 우리 희연 양의 설명을 듣고, 아, 그래서 오 분만이구나. 이렇게 탁 무릎을 치게 되는데, 많은 분들이 좀 찾아 들어주셨으면 좋겠다. 아, 생각이 듭니다. 자, 다음 또, 어, 두 번째 질문이 있었습니다. 우리 그 음악방송, 지난번 저랑 또 비슷한 질문이기도 한데, 일 위를 한번 하셨을 때 그렇게 큰 감동을 또 표현을 해주셨잖아요. 그래서 혹시라도 음악방송에서 일 위를 또 한번 한다면 어떤 공약을 한번 가지면 좋을지 우리 네, 변진희 기자님께서 질문해 주셨습니다. 어, 우리 뭐 다이아, 네, 이번에 일 위 한번 어떤 거 좀 해보면 좋을까요?
어, 일단 저희가 저번에 일 위를 했을 때 데뷔 후에 첫 일 위여가지고 그동안의 힘든 감정도 되게 섞이고 해서 멤버들이 눈물을 많이 보였었는데요.
네. 네. 음, 네네.
이번 앨범은 솔직히 일 위를 한다면 정말 너무너무너무 좋겠지만 어, 이런 컨셉을 했을 때 다이아가 소화가 가능하네?
네네.
이런 반응도 우선적으로 그런 반응을 저희가 바라고 있는 점이고, 그런데 일 등을 하게 되면 저희는 솔직히 공약이라기보단 시켜주시는 걸 하는 뭐든지 할 것 같습니다.
어. 어. 네. 아, 뭐든지 하겠다.